첫 번째 항을
네.
A로 둘게요.
네.
그리고 공비를 R이라고 칭할게요.
아, 네.
이제 일반항 공식을 유도를 할 건데,
네.
만약에 첫 번째 항, 그러니까 A, E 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거를 또 다른 것으로 바꿔 써볼게요.
네.
첫 번째 항이 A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두고,
아, 네.
그러면 첫째 항에는 공비를 0개 곱한 거랑 똑같다고도 할 수 있어요.
그렇군요. 그러면은
안녕하세요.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꼴찌에서 2달 만에 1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